안녕하세요. 서송병원 치료부 낮병동에서 근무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팀장 이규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송병원 재활치료부 낮병동에서 근무하고 있는 작업치료사 이지수 부팀장입니다.
낮병동은 외래와 입원의 중간 형태로 하루 중 6시간을 병원에서 재활치료를 받고 가정으로 돌아가 생활하는 재활치료 프로그램입니다. 충분한 치료 시간을 갖지 못하는 외래치료의 문제점을 보완하고 입원 치료 시 발생하는 보호자의 시간 활용 문제, 비용 부담 등을 감소시키고 진료와 치료를 제공합니다. 낮병동은 주 2회, 3회, 5회로 환자분들이 희망하는 치료 횟수를 제공합니다. 단 현재 대기 환자가 많은 관계로 주 5회 치료는 어려운 상태입니다. 낮병동 입원 대상은 뇌졸중, 척추 손상, 뇌 손상 등의 재활치료가 필요한 성인입니다. 낮병동 재활치료 프로그램은 운동치료, 기구치료, 작업치료, 연하치료, 도수치료, 로봇치료, 호흡치료, 통증치료, 언어치료, 한방치료, 사회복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환자분의 발병일에 따라 치료 개수의 차이는 발생합니다. 발병일의 경과에 따라 낮병동 종료 후 외래로 전환하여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본원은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으로 방문 재활치료도 시행할 예정입니다. 본원 입원 후 최대 180일이 지나 자택으로 퇴원 시 추가적인 치료를 희망할 경우 치료사가 직접 자택에 방문하여 치료하는 재활 서비스입니다. 하루 기준 낮병동을 이용하시는 환자분들은 40명 정도이고 외래 치료를 이용하시는 환자분들은 20명 정도입니다. 이번에 낮병동 리모델링을 통해 더 많은 환자분들이 낮병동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낮병동 팀장으로서 치료도 하고 낮병동 간호사 선생님과 환자 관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낮병동 환자분들은 주로 서송병원에 입원하셨다가 낮병동으로 전환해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하게 되면 병원 밖 정돈되지 않은 환경에 적응해 나가면서 사회에 나가 사회적 역할을 하게 되고, 또 집에서 생활하다 보면 보다 독립적으로 수행해야 되는 일들이 많아지는데, 그에 필요한 직접적인 기능 향상 또는 그 환경에 적응해 생활하기 위해 필요한 루틴의 확립을 돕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치료를 위해 낮병동을 찾아주시는 환자분들의 신체적인 기능 향상뿐만 아니라 편안한 마음으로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낮병동 치료사 및 간호사 일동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낮병동 이용하시는 환자분들 중에는 치료를 오래 또 많이 받아보신 분들이 계세요. 환자분들도 치료를 받다 보면 본인 스스로 몸에 대해 더 잘 알게 되고 본인이 필요로 하는 치료에 대해 공부하게 되는데, 치료사인 저희들도 항상 공부하고 연구해서 환자의 현재 생활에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생활에서 불편함을 해소해 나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